사랑하는 아버님, 오늘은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칠일 칠 분 칠 초를 중심 삼고 삼백육십만 상 가정 축복을 중심 삼은 이날 삼백육십만 쌍 축복 완성은 참부모님 자랑하고 사랑한다는 표회의 이 금년 모든 일을 성취했습니다. 아버지. 얼마나 수고하고 얼마나 한의 심정을 품고 오시니 여기에 서 있는 참부모에 가진 자식과 자식들이 고달픈 역사시대의 당신의 심정을 아지 못한 짓을 것을 참부모를 이 땅에 보내셔서 당신의 심정을 돌아갈 수 있고 내적의 사정을 교육할 수 있는 기회를 통해서 청소년 시대의 아담을 잃어버린 말미암아 가정 파탄을 이루고 십육 세 이후에 사탄의 업무를 통하여 하나님의 혈적을 이어받을 아담의 혈적을 이어 사탄의 혈정에 인결되었던 슬픈 역사를 남긴 것을 저들 나옵니다. 아버지. 그리하여 지금까지 천사장권 혈통을 남기고 사탄의 혈통을 당신의 하늘나라에 새로운 천사장의 입장에서 역사를 세우기 위해서 종교권을 세운 것을 생각하게 될 때에 지금까지 개인구원 섭리를 표준해 나온 것은 천사장권 장자를 찾기 위한 역사인 것을 저희들은 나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중심 삼은 연합국을 중심 삼고 신부의 도를 이어받았던 기독교가 오시는 재림주 앞에 신부의 책임을 못함으로 말미암아 또다시 에덴에서 잃어버렸던 가정적 슬픔보다도 세계적 섭리도상에서 승리의 패권을 갖고 오던 아담 가정에 있어서 잃어버렸던 해와국가, 아벨국가, 세계적 국가는 이걸 중심 삼은 사탄 세계의 추측을 중심 삼고 몸 마음이 갈렸던 예수의 한을 일체화시키기 위한 싸움을 하여 기독교 문화권을 중은 통일세계를 갖추어 가져가지고 재림주를 중심 삼은 참부모의 혈정을 이 땅 위에 착륙시켜 만문 해방을 위한 축복의 시대를 맞이할 수 있는 세계사적인 합동결혼식을 맞이하여 그때 기독교의 팔억 가까운 기독교를 중심 삼은 이 일이 실천 공예되는 천구백오십이 년 칠 년 기간에 이 땅 위에 지상 천상 천국을 완결할 당신의 소원이 있듯이 신부의 도를 받은 기독교 문화권이 반대함으로 말미암아 아담 가정의 영의 기준에 서서 타락의 세계를 슬픈 환경을 사탄의 배에 넘겨줬던 것과 마찬가지로 세계적 승리의 판도를 닦았던 일시에 기독교가 신부적 해와 국가가 책임보담으로 말미암아 다시 땅에 떨어진 슬픔을 안게 되시옵고 어시는 이 땅 위에 참 아버님은 이 땅 위에 홀로 광야의 길을 가지 않으면 돼서 억울한 슬픈 역사를 생각하게 될 때 그 시간에 것은 천지의 비통한 역사적인 한을 남길 수 있는 가정적 기준에서 타락하던 아담 가정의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을 중심 삼고 승리의 도전을 가정을 이루어 민족 귀합을 이루지 못한 것보다도 세계적인 역사의 전체를 탕감하기 위한 세계의 가정 이상을 중심 삼고 만민 해방을 일시에 이것을 이루음으로 말미암아 사탄의 혈척권을 완전히 청산짓고 하나님이 자유천지에서 안식할 수 있는 안식의 집을 찾아오시던 아버지의 뜻을 알아서 없게 돼 이것을 칠천년 역사에 칠천년 역사의 천년 세계를 고대하던 아버지 이걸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기독교에 있어서 안식일을 세운 칠일 기준을 삼고 안식하던 그 기준을 연이기 위한 아버지의 수고 역사가 얼마나 컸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일을 성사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하나님의 보좌에 홀로 앉으시어서 영어의 몸이 된 자와 같이 사탄 고난에 참을 수 없는 역사를 거쳐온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잊을 수 없는 아버지의 심정을 가져가지고 잊어야 할 환경의 역문, 투입할 수 없는 사정을 가져가지고 재창조를 하지 않으면 될 아버지의 심정, 사랑할 수 없는 무리로 사랑해야 할 아버지의 심정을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것을 이 자식은 알았기 때문에 슬픔을 가고 죽음을 가고 사십 년 과거를 넘기한 순환길을 하나님의 심정을 위로할 수 있는 길이 때문에 어떤 길이라도 어떤 죽음의 길이라도 넘어야 할 결의한 결심을 중심 삼고 아버지 동양 서양의 전부 문화의 전체를 잃어버리고 남북이 통일세계를 중심 삼고 만국의 중심국가의 조국강세를 잃어버리고 축복을 이루어서 당신의 이 문중이 문중이 하늘의 문중이 되어야 할 모든 전부 혈적 자녀들이 전부 다 이분되지 않으면 될 수 있는 입장에 섰기 때문에 또다시 공산당을 중심 삼고 민주와 공산 이분된 싸움을 거쳐 사십 년 기간 다시 복귀의 길을 걸어가지 않을 수 없었던 역사적인 사실을 통일의 물은 날고 있습니다. 이 사십 년간은 섭리사의 사철날을 대신한 거기 때문에 기독교와 기독교 신앙 혹은 종교와 종교 신앙 모든 사람들에게 가했던 사탄 세계의 주권 국가의 행사는 오늘 세계 모두를 품은 당신의 뜻 앞에 반대되는 온 세계가 하와여서 어시는 참부를 공격하던 사십 년 역사를 만난 아버지의 슬픔을 누구도 몰랐습니다. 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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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을 개척하신 아버지 지도 앞에 개인적인 당신의 안식처를 마련하기 위한 싸움, 부부적인 안식처를 마련하기 위한 싸움, 가정적인 안식처를 마련하기 위한 싸움, 종족적인 안식처를 마련하기 위한 싸움, 국가적이요 세계적이요 천주적인 안식처를 마련하기 위한 당신이 자유스러워 거부할 수 있는 그런 창조 이삼적 자유환경을 개발하기 위한 순환의 사십 년 선이 다 고개를 넘었습니다. 아버지. 그러므로 말미암아 참부모를 중심 삼고 천주 안식권을 선포할 수 있는 놀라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를 향하던 청년시대에 바랐던 소원을 이뤄봤던 당신의 아들들이 문화복이라는 사람이 땅에 한없이 슬픈 걸음도 위에서 가져가지고 수욕의 모든 서글픈 역사라는 것은 어떤 역사는 인간이 당하지 못한 어려움을 당하면서 하늘의 참은 심정을 바라가지고 그 전통을 이어나가다 사십 년 고개를 이미 넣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삼백육십만 상 가정을 중심 삼고 세계 만민을 하나의 평준적 기준에서 아담 가정에 이뤄보는 것을 세계권 평준 기준에서 만민을 아전, 아담, 아담 가정 대신 세계권 가정의 한 가정의 자리에서 축복을 함으로 말미암아 만북 만민이 해방권을 가져가지고 안식의 세계로 이것이 이어받을 수 있는 지상 천상 세계로 넘어갈 수 있게 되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장자권을 복귀해야 되고 부모권을 복귀해야 되고 왕권을 복귀할 세계의 한계선을 넘을 수 있는 삼백육십만 성을 넘게 해주신 아버지 앞에 감사합니다. 이젠 가정적 장자권이 이 땅 위에 존속하게 돼 있고 국가적 가정권이 이 땅 위에 존속하게 돼 있고 천주적 가정의 권이 이 땅 위에 존속함으로 말미암아 가정을 중심 삼는 왕권 시대가 저희를 맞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가정에서 안식 못하는 하나님을 저희 모셔 안식시킬 수 있는 해방권을 선포할 수 있는 이날을 가까이 해주신 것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날은 당신의 아들들이 문화무게의 나이 칠십칠 년을 맞이한 것이요, 천구백구십칠 년 칠수 칠월 칠일 칠 분 칠 초를 중심삼고 칠수가 팔, 팔을 연결시킬 수 있는 초점을 맞춰 칠, 팔수를 넘어질 수 있는 안식년과 재출발의 예, 칠수를 연결시킬 수 있는 이런 시대가 왔기 때문에 통일가의 모든 무리들은 이제 하나의 권위와 하나의 사랑의 전통을 이어받은 가정의, 가정을 중심 삼고 하나를 모시고 국가를 중심 삼고 하나를 안식시키고 세계를 중심 삼고 하나를 중심 삼고 천주를 세워 하나를 안식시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참부모님의 자유 행차할 수 있는 안식적 기반이 가정으로부터 천주, 그래야 하나님과 일체를 이룰 수 있는 아담의 하나의 지상 천국의 왕권과 천상체계의 왕권이 일시 수립될 수 있는 한계선을 넘을 때를 맞게 해주므로 말미암아 이 일을 성사하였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는 해방국가를 대신할 수 있는 나라를 대표한 어머니가 이 땅에 와가지고 미국 천사의 국가와 천사의 국가를 중심 삼 유엔 부대를 중심 삼고 미국을 중심 삼은 남북에 갈라진 미국을 중심 통일적인 운세를 갖추어 가지고 한국에 이걸 심어가지고 가장 해방 기준에 있어서 민족적 해방을 대표할 수 있는 한국이 될 것을 염려하던 모든 것을 당신이 보호하시어서 삼차를 어머니를 중심삼고 이 땅에 보내 말씀을 통함으로 말미암아 어머니로서 이번에 십육 곳에 십육 수를 넘을 수 있는 이 땅 위에 고위층들을 새로이 문을 열고 개, 개, 개발시킬 수 있는 이런 축복을 허락하시는 말미암아 거국적으로 상하가 이제 축복의 가정이 거룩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남북의 여자들을 중심 삼고 세계 남북을 대신할 수 있는 여성을 대표한 이런 대회의 환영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오늘 이날 십육 수와 십팔 대회를 중심 삼고 이런 날을 선포하게 되었고, 내일 십일 중심 삼고는 이 나라의 모든 정치적인 일을 세계 모든 주권과 국가를 대표할 수 있는 핵심을 연중심 삼고 하나의 승리권을 선포할 수 있는 가정적 왕권 시대로 접어들어가는 이런 축복이 이 땅 위에 통일교회가 가정 축복에 있어서의 선두를 달릴 수 있는 축복권의 세우심도 아버지 수고해 주셨습니다. 이래서 않으면 한국에 설 자리 없었던 것을 어머님과 당신의, 당신이 협력함으로 이런 기분을 갖게 된 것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런 구반을 기반 후에 오늘 이와 같은 참부모를 중심 삼은 천지부모 천주 해방권 선포를 이룰 수 있게 성사할 수 있게 허락하신 아버지 앞에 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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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당신의 소원이 가정적 왕권시대를 국가 적응한 세계적 왕권시대와 천주적 왕권시대의 안식의 기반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영화의 몸이나 하나님의 해완성사를 주신 해방적인 자유의 사랑의 천지를 품을 수 있는 시대를 맞은 것을 기꺼이 생각하시옵소서. 이때까지 지혜들이 오는 길을 눈물과대로 보호하고 덮지 못한 아버지의 성을 비교 얼마나 컸다는 것을 알고 있사오니 이제부터 당신이 원하였던 전체 전반 전권 정대 행사를 이루시어서 만국을 당신의 장하시어서 해방 전국으로 진전할 수 있게 축복하여 주기를 아버님 간절히 바라고 보라. 이제 참부모의 가정으로부터 슬픔의 눈물 흘리던 모든 눈물 자국이 거짓 거짓 시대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해방의 기반을 주고 부모님의 가정으로서 만국의 행차인데 맥힘없이 갈 수 있는 것 가고 돌아올 수 있는 길을 돌아올 수 있는 사랑하는 자녀들과 사랑하는 나라와 사랑하는 세계와 사랑하는 천지를 창조의 이상 자유의 특권적인 최고의 정상에서 자유를 갖출 수 있는 행자를 참부모 이름과 더불어 당신의 해원성사의 천법적을 해방을 선포하오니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천지부모 천주 해방권을 선포하는 이 시간을 기꺼이 받으시옵소서. 하나로부터 이를 선포하시옵소서. 천상세계와 지상의 통일권의 승리의 깃발을 높이 올리시옵소서. 참부모님의 이름으로 이날을 선포하나이다. 아, 아멘. 아멘.